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첫시입니다. 이번 주말처럼 비 소식 없고 더운 날에는 신나는 물놀이가 빠질 수 없는데요. 이번 주말에 물놀이를 떠날 계획이라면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방 속에 하나쯤 있어야 할 물놀이 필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말같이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날 가장 걱정되는 게 무방비로 노출되는 자외선입니다. 이번 주말 같은 날씨에는 특히나 자외선 노출이 많아져 피부에 쉽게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래시가드를 입으면 좋은데요. 최근에는 래시가드 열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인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신체의 많은 부분이 노출되는 기존의 비키니나 일반 수영복과는 달리 긴 소매 타입의 래시가드는 자외선 차단과 체온 보온 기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선글라스인데요. 다양한 디자인의 선글라스는 브랜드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인데요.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선글라스를 고를 때는 자외선 차단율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렌즈가 있는 제품으로 구입하길 권장합니다. 이번에는 올여름 물놀이의 추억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인과 가족, 사랑하는 사람과 떠나는 특별한 여름휴가, 사진이나 영상으로 담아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다면 좋겠죠. 하지만 물놀이 장소에 스마트 기기를 들고 나가 자칫 고장으로 이어지는 침수를 겪은 기억들이 다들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따라서 물놀이를 갈 때는 스마트폰 방수팩을 챙겨가면 좋은데요. 스마트 기기용 방수팩은 물이 닿지 않도록 스마트 기기를 보호하고 심지어 물속에 들어갈 때도 휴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지금까지 물놀이를 갈 때 준비하면 좋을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외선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되는 래시가드와 선글라스, 또 스마트폰 방수팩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준비물 챙기셔서 더욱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